여러분 빨리 사세요. 벌써 매진됐어요. 죄송해요. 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요즘 파워 시장에 가성비 하나로 역대급이라 불리는 제품이 나왔죠. 바로 아이구주 타이탄 80 플러스 골드입니다. 이미 제가 이전에 여러 영상에서 가성비 버그급이니 출시 특가일 때 빨리 하나 무시라고 추천해드렸죠. 실제로 850W는 이미 초기 물량 품절나 버렸고 750W도 품절 직전입니다. 초기 물량이 적지 않다는 것을 고려하면 엄청난 인기죠. 오늘은 그러면 가성비 충만한 파워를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제품은 아이구주 측으로부터 받은 제품임을 알려드립니다. 별도의 광고비는 받지 않았습니다. 자, 간단하게 언박싱부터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장은 비닐에 담겨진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요즘 대부분의 파워는 이런 형태로 포장을 하죠. 전면에는 80 플러스 골드 마크에 10년 warranty가 딱 박혀 있습니다. 하단에는 간단한 스펙과 기능이 적혀 있네요. 측면에는 제품 로고 정도, 후면에는 간단한 설명 정도가 있네요. 그럼 열어보도록 하죠. 박스를 열어보면 나름 그래도 포장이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너무 싼티나지 않고 가격대에 비하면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되어 있습니다. 설명서가 한글로 되어 있는 것도 상당히 좋습니다. 파워 본품은 위아래로 스티로폼 포장이 되어 있고 전체적으로는 비닐로 씌워져 있습니다. 파워 디자인은 크게 튀지 않고 골드 색상으로 포인트를 줬습니다. 하단에는 아이구주 타이탄 마크가 박혀있고 상단과 측면에는 간단한 설명 정도가 적혀 있습니다. 따로 제로팬 버튼이 없는 것으로 보이네요. 후면부는 single rail full modular답게 깔끔한 맛이 살아있습니다. 메인보드용 단자 1개, CPU랑 PCIe 겸용 5개, SATA 롤렉스 겸용 4개라 넉넉한 편이네요. 실제 케이블 구성도 전원 케이블 1개에 메인보드 24핀 하나, CPU는 8핀 일체형 케이블이 하나, 4 플러스 4핀 케이블이 하나, 총 2개가 들어있습니다. PCI 6 플러스 2핀 케이블은 3개, SATA 케이블 2개, SATA IDE 겸용 케이블 2개가 들어있습니다. 딱 정석적으로 full modular 규격에 필요한 케이블들은 다 있는 구성입니다. 케이블 길이도 다른 파워와 비슷한 수준입니다. 케이블은 all black에 flat 케이블이 들어가 있습니다. 따로 sleeving 처리는 되어 있지 않은데 솔직히 이 가격대에 sleeving 처리까지 바라는 것은 양심이 없는 일이긴 하죠. <laughs> sleeving 처리 유무는 솔직히 아무 지장 없기에 저는 안 해주고 가격 낮추는 것이 항상 더 좋아 보입니다. 그럼 기왕 케이블 스펙 체크한 거 제품의 전반적인 스펙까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파워는 CWT OEM 제품입니다. CWT에 관해서는 이전에도 설명해 드렸는데요. 기본적으로 파워가 매우 괜찮은 곳이긴 하나 가끔 원가 절감 시게 들어간 제품은 거르는 것이 좋다고 알려드렸죠. 그래서 안에 들어간 부품을 잘 봐야 하는데 커패시터도 일제 부품으로 잘 박혀있고 그 외 부품을 봐도 원가 절감한 버전이 아니라 상당히 고품질의 부품을 넣은 것이 확인 가능합니다. 거기에 active PFC 설계를 통해 안정적인 출력을 제공해줍니다. 쿨링 팬은 120mm가 들어가 있습니다.
Fluid dynamic 베어링을 사용하여 수명하고 소음도 신경을 써준 모습입니다. AS 기간이 상당히 긴 만큼 부품도 기간을 견뎌주기 위해 괜찮은 부품을 넣어준 것으로 보이네요. 거기에 6중 보호회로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파워 쪽에서 상당히 이슈인 피크치에 관해서도 넉넉하게 준비를 잘 해놨습니다. OPP를 140%까지 해놔서 피크가 튄다고 해도 충분히 커버할 수 있도록 세팅해놨습니다. 다만 이러면 제품 수명이 문제가 될 수 있는데 AS 기간이 워낙 길고 아이구주 AS 방침 역시 매우 좋은 편이라 걱정 없이 사용 가능할 것 같아요. 그러면 실제로 장착하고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착 방식은 간단합니다. Single rail full modular 제품의 전형적인 장착 방법이고 파워 크기도 표준 ATX 사이즈라 장착에 어려움이 없습니다. 필요한 케이블 꺼내시고 파워 후면에 메인보드 케이블은 메인보드 단자에, CPU나 PCI는 단자 구분이 없기에 편하신 대로 꽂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테스트해 보도록 하죠. 벤치 시스템입니다. CPU는 11900KF에 49배속 오버클럭이 되어 있고 램은 XMP만 활성화해 놨습니다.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갤럭시의 RTX 3080 Ti 호프인데 권장 파워가 무려 1000W짜리입니다. 제가 생방을 하면 파워를 몇 와트짜리 써야 하냐고 항상 질문을 많이 받는데 저는 그럴 때마다 글카 제조사에 권장 파워 써져 있는 만큼 쓰시면 된다고 말씀드렸죠. 권장 1000W짜리에 지금 850W 박아놨습니다. 물론 1000W 바이오스가 아니고 순정 바이오스 그대로이긴 하나 여러분들은 이런 행동 안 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어찌되었든 파워 테스트 하려고 그래픽카드를 권장 1000W짜리 녀석으로 바꾼 것이기에 제대로 테스트해 볼 수 있겠네요. 일단 시작은 간단하게 3D 마크 타임 스파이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글카가 정상적으로 파워를 얼마나 끌었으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따로 오버클럭은 하지 않았고 전력 제한 해제만 최대치로 해둔 상태입니다. 보시면 그래픽카드 혼자서 최대 430W 정도 뽑아내고 있습니다. 와, 오, 보통 한 400W에서 420W 정도였고 찍히기로는 최대 430W를 먹었네요. 와, 이거는 CPU 단일로도 최대 180W 정도 사용했습니다. 일단은 전력이 이상 없이 잘 뽑히고 있는 상태인 것을 확인했으니 이제 최대로 갈궈보도록 하겠습니다. OCCT 전원 테스트입니다. 부하를 최대로 주기 위해 AVX 512로 놓고 1시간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CPU 혼자 최대 277W를 먹었고 그래픽카드는 450W까지 사용하네요. 두 개 합쳐서 약 750W입니다. 그럼 실제 PC 한 대 종합으로 사용한 파워를 보시면 최대 830W를 넘게 먹었습니다. <laughs> 이거 솔직히 테스트하면서 못 버티면 어떨지 걱정했는데 생각보다 거뜬하게 버텨줬습니다. 850W 파워에 총 사용량이 최대 850W까지 써줬으니 사실 턱밑까지 몰아붙인 건데 이상 없이 1시간 거뜬히 버텨줬습니다. 파워에서 나오는 소음도 별로 없고 깔끔하네요. 이 정도 버텨주는 것이 당연한데 요즘은 워낙 이것도 못 버티고 뻗고 터지는 파워들이 많아서 말이죠.
파워라는 제품이 부품만 충분히 좋은 거 써주고 어차피 생산은 대부분 OEM 돌리니까 괜찮은 곳에 생산 맡기면 충분히 좋은 제품이 나오는데 그렇지 않은 제품들이 종종 있죠. 이번 아이구주 타이탄은 뭐 판매량부터 이미 초기 물량 품절날 정도로 벌써 입소문을 타고 있습니다. 왜냐? 가성비 가성비 했는데 아직 가격을 안 알려드렸죠. 가격은 현재는 품절 상태고 출시 특가 기준으로 850W는 98,980원, 750W는 88,970원입니다. 750W는 아직 조금 물량이 남아있고 850W도 이번 달 중에는 추가 물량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다음 추가 물량도 특가를 할 생각이 있다고 하네요. 출시 특가가 끝나면 850W는 11만원대 가격으로 판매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11만원대면 역시 80PLUS GOLD Full Modular 동일 조건 기준으로 가장 저렴한 편에 속합니다. 거기에 AS까지 고려하면 가장 가성비가 좋죠. AS가 무려 10년이기 때문이죠. 10년. 와, 10년 AS가 많이 보급되긴 했지만 가성비 라인업에서까지 10년은 많이 없었습니다. 그만큼 아이구주와 CWT가 자신감이 있고 양측에서 긴밀하게 협의해서 내놓은 제품의 확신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출시 특가로 사놓으신 분들은 엄청 현명하신 거고 출시 특가가 끝나도 충분히 매력적인 가격입니다. 요즘 파워나 쿨러 리뷰하면 제가 항상 하는 말이 있죠. 구관이 명관이긴 하나 결국 신제품이 더 좋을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신제품이 당연히 더 새로운 기술, 발전된 부품이 들어가니 성능이 많이 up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게 당연한 거죠. 최근 파워도 그렇고 쿨러, 수냉, 공랭 가리지 않고 괴물 같은 신제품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서 매우 즐겁습니다. 하나하나 써보는 맛이 있고 생각보다 만족감이 매우 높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우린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죠. 안녕!